안녕하세요. 정지용입니다. 이 시간에는 조정 레이어를 이용한 사진 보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 열기에서 불러오는데 이 사진은 아침 산책길에 역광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자, 조금 보정이 돼 있는데 이걸 보정을 초기화시키겠습니다. 편집에 가셔서 여기에 가셔서 기본값으로 재설정. 맨 처음 찍었을 때의 사진이에요, 이게. 자, 여기서 간단하게 밝기에 가서 화이트홀하고 블랙홀만 좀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지우고 노출은 곡선으로 살짝 이렇게 주겠습니다. 또 그러니까 뭐가 생기네요. 흰색 계열을 조금 낮춰주고요. 일단 문제는 얼굴이 너무 어둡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서 보면은 마스킹 작업에서 이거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조금 섬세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포토샵에서 조정 레이어를 사용해서 보정을 하겠습니다. 자, 색상만 조금 보고 할게요. 그래서 지금 온도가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아침 시간인데 태양이 올라오는 시점에 이제 불구스름하게 색깔을 넣겠습니다. 자, 넣고요. 활기 조금만 넣었어요. 다른 건 손을 보지 않았습니다. 열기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진이 열렸어요. 자, 저쪽 하얀 그 천 위에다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선택을 할게요. 컨트롤 A로 전체 선택을 했어요. 이 테두리가 있는 것은 지금 자르기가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쪽으로 옮기고. 자, 그 다음 컨트롤 A에서 전체 선택했고요. 컨트롤 C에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하얀 천으로 가서 컨트롤 V 이러겠습니다. 자, 이건 왜 이게 뜨느냐? 지금 라이트룸에 아니 가져온 것과 내가 만든 것에 색상 일치가 안 돼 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럽니다. 그래서 그냥 확인하겠습니다. 그러고 이렇게 해서 붙였습니다. 자, 이게 레이어고 이게 배경이에요. 이게 레이어입니다. 우리가 사진을 가져올 때는 항상 컨트롤 J에서 복제를 하라 했죠. 이것은 이 원본 레이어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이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에서 이미지, 조정, 곡선 쭉 올리면 이렇게 밝아지지 않아요? 근데 이게 전부 밝아지면 재미없죠. 일단 적당히 한 다음 확인합니다. 여기에 마스크를 씌우겠습니다. 여기가 마스크예요. 자, 마스크. 꼭 이게 이렇게 씌웁니다. 하얀 마스크라고 그랬죠. 하얀 마스크는 바로 여기 보인다고 그랬죠. 그 다음 검정 마스크는 이 아래가 보인다고 그랬죠. 자, 하얀 마스크 하고요. 이 하얀 마스크를 반전을 시킵니다. 컨트롤 I로 반전을 시킵니다. 그러면 여기가 보인 게 아니라 이게 보이죠. 우리가 커브를 그렸던, 저기서 조정해서 커브로 확보했던 것은 안 보이는 거죠. 밑에 게 보이니까. 자, 그 부분만을 살리겠습니다. 자, 놓고 마스크를 선택한 다음 전경색, 배경색에서 전경색을 흰색으로 설정을 하고, 자, 그 다음 브러쉬입니다. 브러쉬로 가서 불투명도는 한 33 정도 하는 게 좋아요. 왜? 세 번 하면 100이 되지 않아요. 한 번에 푹 칠해버리면 문제가 되니까. 그 다음 여기 가셔서 경도는 0, 크기는 이 정도 이렇게 보면서, 이때 제가 말씀드렸죠. 대괄호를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커지고 왼쪽으로 움직이면 잘 줄어든다고. 그 다음 여기를 쭉 이렇게 칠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의 검정색이 가운데 흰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그 부분이 지금 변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칠하고 여기와는 또 다르게 여기 얼굴은 몇 번을 더 칠해줍니다. 그러면 100이 되겠죠. 여기가 33이기 때문에 100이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100으로 칠했는데도 이 얼굴을 조금 더 밝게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하는 방법이 없어요. 물론 이렇게 해서 사진은 보정을 합니다만은 여기서 중간에 어떤 방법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래서 여기에 이미지에 있는 조정을 사용하지를 않고 조정 레이어를 사용합니다. 지금 이 방법과 이 방법과 조정레이어 방법은 하는 원본에는 터치를 지장을 주지는 않아요. 이 원본에는 지장을 주지는 않지만은 중간에 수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다시 조정 레이어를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하고요. 이걸 선택한 다음에 여기 있죠? 쓰레기통 같이 생긴 거 딸깍하면 이게 완전히 삭제돼 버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져온 거 그대로죠? 컨트롤 J. 자, 지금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으니까 잘 모르는데 이렇게 선생님들 이해가 될 거예요. 저 사진이 두 장이에요. 여기 하나가 있고 여기 하나가 있고. 좀 정렬은 안 됐죠? 정렬은 안 됐지만은 이렇게 두 장이에요. 자, 원본 레이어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또 이게 정확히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이게 정렬이 될 겁니다, 아마. 자, 이미지, 여기에서 이미지, 레이어 자동 맞춤. 그럼 두 개가 또 딱 됐네요. 이렇게. 네, 가운데로 왔죠? 여기 지금 두 개가 겹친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조정 레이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조정 레이어라는 게 별거 아니고요. 이 가운데 있는 겁니다. 이 가운데. 우리나라 태극문양 같이 생겼죠? 여기다가 이걸 오른쪽으로 딸깍 켜면요. 여기에 사용할 수 있는 거. 아까 이미지에서 조정해서 썼던 것이 그대로 여기에 떠요. 자, 여기 이미지, 요게 뜨죠? 요게 여기에 그대로 뜹니다. 이렇게. 여기서 우리 곡선이었죠. 곡선. 그럼 곡선이 하나 생기죠. 자, 똑같습니다. 얼굴 밝게 했어요. 자, 이 정도 하고 여기 한 다음에 이게 여기에서 컨트롤 I에서 반전시켰어요. 검정으로. 그 이야기는 이게 아니라 이걸 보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반전시켰고 여기를 검정으로 한 다음 전경을 흰색으로 하고 브러쉬는 똑같습니다. 브러쉬는 아까 우리가 했었죠. 투명도 33에 정도에서 여기서 똑같이 칠해 나갑니다. 좀 더 키울까요? 이렇게 키워. 그런데도 얼굴이 조금 어둡죠. 그때는요, 탈깍 치면 이게 보여요. 아까는 이게 볼 수가 없었어요. 이걸 갖다 더 밝게 할 수도 있는 중간중간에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쪽에서 사용하는 조정레이어의 장점이에요. 저쪽에 이미지 저쪽에서 썼을 때는 이미지 지금 보이지도 않네요. 활성화 안 됐죠? 여기서는 중간에 잘못되면 수정할 수가 없었는데 여기서는 수정을 합니다. 물론 양쪽 다 원본 레이어는 상태는 그대로 유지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할 수가 없었다. 또 하나 썼죠? 자, 발 곡선했고 그 다음 색조? 색상 균형? 자, 여기에 우리 청색을 좀 더 넣어볼까요? 이렇게. 즉, 이 부분에 있어요. 이 부분. 자, 하늘. 그다음 붉은색 좀 넣고. 근데 여기 보니까 뭐예요? 얼굴까지 들어가 버렸죠. 그럼 얼굴은 빼줘야 되겠죠. 네, 요 색상은. 자, 그러면 이게 검정인데 얼굴이 들어가면 얼굴을 빼려면 이게 검정으로 칠해주면 이 밑에까지 들어가겠죠. 자, 여기에 지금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 밑에까지 들어가야 되겠죠. 그때는 전경을, 이때는 반전을 하지 않고 바꿨습니다. 브러시 갖고 와서 얼굴만 살리면요, 붉은기가 얼굴에서만 빠져요. 자, 여기 보이죠? 여기에 이런 식으로. 자, 반전을 할 때와 반전을 하지 않을 때 요 차이만 잘 이해하시면 쉽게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정 레이어를 사용해서 사진을 더욱더 섬세하게 보정하고 틈틈이 잘못될 때는 수정할 수도 있고요. 수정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수정할 수도 있겠죠. 수정할 수도 있는 것을 할 수 있다. 자, 다 끝나면 맨 위에 대고 마스크 대고 오른쪽 정리하면 보이는 레이어 모두 병합이 돼 있어요. 컨트롤 시프트 E 그러고 돼 있죠. 지금 하나로 합쳐집니다. 그리고 자, 사본 저장 그래서 JPG로 저장하면 여기에 꼭 표시해 달라고 그랬죠. 다시 이렇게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